오늘 세 번째로 삼을 봤습니다. 이거 아쉽게도 오구산삼이네요. 엄청 큰 오구산삼. 이 지역은 지종삼이 나오는 삼인데 아쉽게도 오구산삼이 있네요. 이거 참, 뿌리를 봐야 되겠지만은 약간, 그리고 그 옆에 거기서 한 5m 정도 떨어진 데에 4구짜리가 하나 또 있습니다. 4구짜리. 요거는 좀 기대를 해볼 만한 삼입니다. 그리고 거기서 다시 또 한 5m, 한 7m 정도 떨어진 데에 3구짜리가 하나 또 있습니다. 요것도 일단은 기대를 해보는데, 아까 처음에 캔 삼이 야생삼이었기 때문에 모르겠습니다. 일단은 캐봐야 되겠습니다.